안녕하세요. 오늘은 몰드 만들기를 할게요. 일단 준비물은 매직 클레이, 이거는 뭐지? 네, 일단은 이 점토는 모르지만 좀 딱딱한 점토예요. 예, 알면 말해드릴게요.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잠깐만요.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점토를 딱 찍어주면 몰드가 나옵니다. 안돼. 이렇게 해주시면 딱 그려지는 걸 알고 계시죠. 네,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요. 일단 매직클레이와 이 점토, 초점토예요. 초. 일단 이 점토랑 이 점토를 섞어드립니다. 이 점토는 동그랗게 밀어줘가지고 얘는 이렇게 납작하게 해줘서 이렇게 해줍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이 점토를 이렇게 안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면 더 편합니다. 거의 좀 딱딱해지고 있고요. 몰드가 되려고 합니다. 이게 보통 점토였습니다. 말랑말랑한 거야. 이건 좀 딱딱해요. 잠깐만요. 더 있어서.
이렇게 만들어지고요. 일단은 어디 갔죠? 찍을 게 있어야지. 이렇게 있으면 이걸 찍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걸 눌러드릴게요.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몰드가 됩니다. 여기 있다. 네, 이렇게 만들어지면 다시 이렇게 몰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